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증시 또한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선은 금일 증시가 많은 폭락이 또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우려가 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어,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금일 이천삼백 포인트 이탈하면서 강하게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점 칠팔 빠지면서 팔백 이탈한 후에 회복하지 못하는 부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일 특히나 외인의 매도세가 강하게 연출이 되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일 개인 제외 전체 매도세가 강하게 연출이 되었고 미수와 신용 물량을 보셔야 되는데 아직도 신용 잔고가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신용 잔고가 십오조 원 아래로 밑으로 빠질 때 조금 더 자금의 순환이 기대감을 가지면서 볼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신용잔고 상태에서는 외인의 매수세가 쉽사리 들어올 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어떤 대응이냐? 단기 대응입니다. 단기적인 대응을 쌓아나가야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나갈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의 폭이 커지고 있는 시점이고 쉽사리 추가 매수 또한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 투자 특히나 유의해 주시길 바라면서 지금 현재 국가 부채가 최대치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 인지를 해주셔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기사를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계대출이 눈덩이로 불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이 나왔는데 가계부채 위기가 지금 현재 외환 위기 때보다도 몇십 배나 더 높습니다. 지디피 기준으로 보았을 때 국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가계부채가 백 퍼센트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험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디피 대비해서 가계부채가 칠십 퍼센트 아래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로 심각성이 커지고 있는 여러분들께서 심각성을 꼭 인지를 해주셔야 이러한 부분들을 대비하면서 투자를 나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이 계속해서 중동 전쟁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유가 배럴 다 다시 한 번 더 백오십 달러를 넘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한 돈짜리 돌반지가 사십삼만 원이 넘었다라는 이슈가 나왔습니다. 제가 불과 제 조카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생이다 보니 돌반지를 샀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돌반지 한 돈짜리가 이십삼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일 년 만에 이십만 원, 백 퍼센트의 가격이 뛴 겁니다. 안전자산에 돈이 쏠리고 있는 건데 그렇다 보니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 이 사상 최고치를 찍은 것이 금값이 마냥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안전자산에 돈이 쏠린다는 것은 그만큼 자산이 리스크가 잔존한다라는 뜻이고 그 위험 리스크 부담이 더욱더 가중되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섣부른 투자는 정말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흐름에 발맞춰 투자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나가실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국가 부채가 최대치이고 이러한 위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위기에서 살아남는 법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러한 시세 흐름, 이러한 시세 흐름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시세 흐름에는 단기적인 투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단기적인 투자로 접근을 해볼 만한 종목이 바로 엘컴텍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안전자산, 사상 최고치의 금값 이러한 이슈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엘컴텍이 대표적으로 관련 수혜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엘컴텍에 돈이 강하게 쏠리면서 금이 천팔백 원을 넘어서면서 강세가 나오는 부분을 보여줬는데, 그렇다면 이 종목을 저희 또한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적정 매수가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이 메모장에 써놓은 대로 천육백 원에서 천오백 원 그 구간대에 저희가 분할 매수로 한번 접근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천팔백육십칠 원의 고가를 찍고 천팔백 원대를 유지를 하면서 금일 종가가 마감을 했는데, 다시 한 번 더 천육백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했을 때, 그러면서 천사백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사월 십이일에 고가가 이천삼백육십오 원인데 이 가격대를 도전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단 이천 원대 일 차 목표가를 뚫고 나서 그 가격대를 유지를 하면서 단기적인 지지 구간을 이천 원 부근에 쌓았을 때 다시 한 번 더 사월 십이일에 그 고가를 도전하는 흐름이 함께 나오면서 강한 연출과 함께 목표가를 갱신하는 흐름까지 나올 수 있기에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렇다면 이 엘컴텍이 계속해서 이어나갈 거냐 하면 그 부분은 당연히 재료와 함께 봐야 됩니다. 무작정 엘컴텍이 간다라고 할 수는 없으나 지금 현재 중동 전쟁 리스크가 발발이 되고 있고 오히려 그 부분이 가중이 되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 그리고 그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증시가 낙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낙폭을 키우는 와중에 저가가 형성이 되거나 그 리스크가 어느 정도 받쳐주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하락폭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이슈들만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안전자산에 더 큰 돈이 쏠릴 수 있기에 여러분들에게 이 엘컴텍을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자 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엘컴텍 여러분들 끊임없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 최장 매물대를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도하는 그 흐름 속에서 단기적인 지지 구간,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사월 십이일에 고가를 도전하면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더 큰 상승, 그 다음에 그와 함께 금가 시세에 대한 부각, 이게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농후하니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되는 건 무엇이냐, 엘컴텍은 하락 시장의 해치성으로 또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 종목이 그만큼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여러분들이 개별 종목을 보유하시기보다는 대응을 하시면서 오히려 현금 확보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이 되는 투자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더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가볍게 영상을 찍겠고요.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추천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경제 전반적인 흐름까지 싹 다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 투자에 있어서 기본적인 것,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좋아요와 알람, 구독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